이거요? 예쁜데요? 동호 선배 진심이에요. 가드랑 다 맞췄다고 했거든요. 파란 색깔로. 멋있어.
입니다. 디지코 kt.
이거요? 어, 약간 최강 야구 느낌 들었어요. 네, 이쁜 것 같아요.
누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?
우준이 형? 우준이 형이 또 경기고 나왔잖아요. 경기고가 파란색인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재균 선배도.
하나, 둘, 셋!
나는 또 몰랐어. 나도 몰랐어.
몰랐어.
네.
일 번, 사 번 중에 일 번, 사 번 중에 사 번 선택하셨습니다.
어, 일단 좋은 기회가 왔고 이제 좋은 기회를 제가 살리게 돼서 일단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일단 연승에 또 보탬이 된 것 같아서 네, 기분이 좋습니다. 네. 아, 뭐 홈런은 뭐 기분은 좋은데 좋은 타이밍에 잘 맞추다 보면 나오는 게 홈런이라서 뭐 크게 의미는 안 두고 있고요. 일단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또 저희가 연패 중이었기 때문에 또 연패를 또 끄는 거에 대해서 또 크게 의미를 예, 두고 있습니다. 예. 너무 예, 잘 맞이해 준다고 해야 되나? 너무 잘 이제 좋아 다 좋아해 주셔가지고 예, 저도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 어, 타이밍을 좀 못 맞춰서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바꾸려고 노력했고요. 그 또 그런 부분에서 또 퓨처스 감독님하고 또 퓨처스 코치님께서 또 많이 도와주셨고요. 일단 상의를 또 많이 했고 또 퓨처스에 있는 선수들도 이제 뭐 상철이라든가 뭐 같이 있으면서 좀 조언을 좀 많이 받았던 게 그래도 좀 좋은 타이밍에 잘 맞은 타구가 또 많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. 예, 후반기에.
어, 우승 청부사?
어, 맞아요. 예.
예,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. 어, 뭐 시즌 초에는 뭐 생각 안 했지만 지금 생각하면은 이제 뭐 해피엔딩?
근데
예, 해피엔딩으로 일단 저희가 올라가서 한국 시리즈 한 번 더 했으면 좋겠고, 또 한국 시리즈에서 또 잘해서 뭐 반지 원정대 뭐 이런 거, 네, 왕의 귀환 뭐 이런 거, 네, 시리즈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, 원래 이제 제가 칠 번을 좋아하는 번호라서 달려고 했는데 작년에는 못 달았고요. 올해 또 칠 번 자리가 생겨서, 예, 안 그래도 우준이가 원래 달려고 했는데, 예, 우준이가 칠 번에 관심이 있었는데, 근데 제가 또 그걸 또 모르고 이제 제가 먼저 한다고 하니까, 아, 우준이 보고 괜, 괜찮다고 우준아 네가 칠 번 하라고 그랬는데 또 우준이가 너무 양보를 너무 극, 극단적으로 양보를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제가 칠 번을 또 기쁜 마음으로 또 달게 됐네요.
올해요?
예. 어, 예, 봤어요. 그 봤고 제가 뭐 중학교 때 그 들었던 별명이 있는데 또 오랜만에 또 들어 듣다 보니까 그래도 공공칠 영화 또 주인공이잖아요.
네.
제가 또 주인공 역할 또 해보, 해봐서 그런가, 예, 또 주인공 같아서 좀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
앞으로도 많이 불러드려도 될까요?
아, 예. 저는 항상 주인공이 되면은 언제든지, 예, 좋습니다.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전반기에 좀 안 좋았는데 후반기에 또 열심히 또 잘하려고 노력해서 또 올라왔고 또 좋은 결과 있도록 하고, 항상 저희는 이제 위로 올라갈 팀이기 때문에 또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또 가을에 또 한번 끝내주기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